버터를 넣고 녹이고.
버터가 녹아가.
응? 감자랑 양파 넣어.
감자.
응, 응.
감자. 양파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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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양파 노리고.
<laughs> 말을 그렇게 했지.
당근.
예.
와, 곱다.
와.
와.
응.
계속 저?
응? 이제 감자가 익었나 봐. 색깔이 틀리잖아. 맑아지잖아.
말기죠?
응.
모르겠네.
몰라? 모르면 하나 먹어보면 돼.
생감자래?
응. 익었어.
양파,
이제 다 넣어.
다 넣어?
응.
소세지, 버섯, 버섯 이,
표고버섯.
빨간 거, 파프리카, 고추,
아니, 파프리카하고 응. 버섯하고 파프리카 넣으면 맛있어.
참기름.
참기름. 응. 간장 한 숟가락만 넣을까?
응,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막. 한, 하나만 해.
응,
굴소스. 이 정도?
응. 됐고, 이제 그건
음. 따끈따끈한 방금 한 밥.
식당.
음. <laughs> 케첩으로 볶으면 맛있더라.
어, 교대.
이제 다 했어.
교대, 교대.
이렇게 이렇게 털면서 이렇게 해야 볶아지지. 바닥을 긋고.
그러니까 마무리를 엄마가 해줘야 맛있다니까.
응, 응. 볶음밥의 하이라이트는 계란 후라이 아니야? 딱 해갖고 계란 후라이 넣고 별 모양으로 케첩 딱 뿌려줬었는데.